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형 MSI 사이보그 십오 인치 게이밍 노트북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노트북 에이아이로 진화하다. 코어 울트라 오 백이십오 에이치. 인텔 메테오레이크 아키텍처 기반의 최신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는 AI 전용 프로세서 유닛이 탑재된 최초의 PC 플랫폼입니다. 이전 세대보다 강화된 연산 성능을 갖춘 CPU and 지피유와 더불어 엔진인 신경처리망장치 엔피유가 복잡한 연산을 단독으로 처리해 압도적으로 향상된 처리 속도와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게이머를 위한 고성능 그래픽, 지포스 RTX 사천육십, Panoramic ray tracing. 빛이 실제 세계에서 보이는 모습을 시뮬레이션하는 ray tracing은 삼 세대 알티코어의 강력한 성능으로 더 현실적이고 디테일한 가상세계, AI 기반 디엘에스에스 삼, RTX 사십 시리즈의 사 세대 Tensor Core와 Optical Flow Accelerator로 구동되는 디엘에스에스 삼, 오는 인공지능 AI 처리 방식으로 고품질 프레임 및 뛰어난 화질 제공. 시스루 슬림 디자인. 작은 디테일까지 시원하게 드러내는 반투명 소재와 사이버틱한 컬러 and 기하학적인 문양의 조합으로 유니크하고 확고한 콘셉트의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백사십사 헤르츠 고주사율. 신속함이 생명인 빠른 속도감의 FPS 일 인칭 슈팅 게임, 레이싱 게임 환경에서 끊기지 않는 부드러운 화면으로 정확한 컨트롤과 민첩한 화면 전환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IPS 타입 패널로 상하좌우 화면 왜곡도 최소화합니다. 눈부심은 그만. Anti-glare 패널. 빛반사가 적은 anti-glare 패널로 장시간 게임 및 영상 시청에도 피로하지 않은 편안한 눈. 꽉 잡은 냉기. Cooler Boost. 씨피유와 지피유의 열을 효과적으로 방출하기 위한 heat pipe 설계로 궁극의 성능을 추구하는 사용자에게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광활한 화면, 매트릭스 디스플레이. 최대 두 개까지 외부 디스플레이 연결 및 화면 출력을 지원하여 더욱 확장된 시야로 멀티태스킹 작업 시 최상의 효율을 제공합니다. 속도와 기능의 만남. 디디알 오 and PCIe Gen 사. 디디알 오 메모리의 빠른 메모리 읽기 쓰기 속도로 모든 면에서 성능이 향상되며 PCIe Gen 사 에스에스디로 대용량 파일, 프로젝트도 빠르게 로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에이아이로 더 간편하고 빠르게. MSI 센터. 엠에스아이만의 기술로 완성된 AI 엔진은 사용자가 노트북을 더 스마트하게 다룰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와이파이 육 이.
기존 이, 사 기가헤르츠, 오 기가헤르츠 주파수는 물론 초고속 육 기가헤르츠 주파수 대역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무선 네트워크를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놀라운 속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입체감이 느껴지는 사운드. 디티에스 오디오 기술로 완성한 깊이 있는 입체적 사운드와 고급 음향기기에 주로 적용되는 하이레스 오디오가 탑재되어 일반 씨디보다 풍부한 고해상도 오디오 음질을 구현해냅니다. 든든하게 연결, 다양하게 확장. 데이터 전송 또는 디스플레이 출력을 지원하는 다양한 아이오 포트로 포괄적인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가성비가 좋은 MSI 게이밍 노트북 사이보그 십오 모델을 살펴보았습니다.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며 앞으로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